이렇게 봤을 때도 살이 좀 많이 쪄 보이시죠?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수술 직후에요. 이거 다 뽑으면 이천팔백 씨씨거든요. 사천 가까이 뽑으셨어요. 저희 사진 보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신천의 정윤희 원장입니다. 오늘은 지방흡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희 후기를 남겨주신 분이 계셔서 그분 후기를 좀 같이 나눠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후기 중에서 사진하고요, 내용이 있는데 사진 먼저 볼게요. 이분은 비엠아이가 한 이십구 정도 되셨던 분이시거든요. 그래서 배도 되게 많이 크고요. 팔도 있고 배도 살이 많이 쪄 있고 <laughs> 귀여운 사진이긴 한데 이렇게 봤을 때도 살이 좀 많이 쪄 보이시죠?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수술 직후에요. 그럼 바로 라인이 이렇게 좋아지는 게 보이시고요. 허리에 가장 얇은 곳이 팔십육이셨던 것 같아요. 그 팔십육, 구십사, 구십칠, 백이 이 정도 사이즈 되셨던 분이 수술하고 나서 재보니까 칠십구 점 오, 팔십이, 팔십육, 구십삼 점 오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줄으셨고요. 그리고 나중에 오셨을 때 보니까 훨씬 많이 줄으셨었거든요. 그래서 요 배가 멍은 좀 들었어요. 지방 흡입하는데 멍이 하나도 안 들긴 어려워요. 그래서 멍은 좀 들었고, 수술하고 나서 이, 삼 일 지났을 때는 요 정도 사진이셨고, 그리고 나중에는 요렇게 배가 빠지셨죠. 뭐라고 써주셨냐면 지금 현재의 배 모양입니다. 진짜 빵빵하던 배가 홀쭉해지고 심지어 <laughs> 골반 라인이 생겼습니다. 이렇게 해주셨고요. 내용 볼게요. 읽어보겠습니다. 일단 저는 진짜 할 말이 많아서 두 장으로 후기를 작성하겠습니다. 수술 전 사진들을 보면 바로 아시겠지만 뱃살, 옆구리, 또 위에 살이 하도 많아서 아마 이쪽, 이쪽을 머핀탑이라고 하죠. 그쪽 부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옷을 입어도 부해 보이고 하나도 자신감이 없었어요. 남자친구도 예전 날씬했을 때 사십팔 킬로그램, 그때 몸무게만 봤었지 이렇게 살이 찐 모습은 또 처음 보긴 했거든요. 직장인이라서 회식도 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친구들도 만나서 술도 먹고 또 살이 한번 찌니까 포기하고 계속 맛있는 거 집어먹고 하는 제가 보이더라고요. 아, 슬퍼. 그래서 다이어트 쉐이크도 먹어보고 약도 먹어보고 헬스도 댕겼는데 의지도 없고 몸 무거우니까 운동하는 것도 힘들더라고요. 결국은 페이스북이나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지방 흡입이라는 걸 우연히 발견한 거죠. 무섭기도 하고 돈도 많이 드는 시술이라서 신중하고 또 신중했어요. 처음에 알아본 곳은 서울 쪽이었는데 사는 곳도 지방이고 뭐 당장 일도 하니까 너무 멀기도 하고 교통비, 사후관리까지 너무 힘들겠더라고요. 알아보니까 외리원도 지방 흡입이 가능하다고 해서 가서 상담받고 진짜 어디가 부족한지 운동법이나 이런 것도 알려주시고 최대한 있는 지방들 다 빼준다고 약속을 받았죠. 저도 <laughs> 일단 돈을 모아야 하기에 삼 개월은 일을 해서 돈을 모으고, 아, 저 사실 이런 일이 있었, 있었는지 몰랐어요. 수술 날짜 잡고 드디어 수술을 했습니다. 수술 후에 친구들한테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은 한결같이 많이 아파? 그 소리였어요. 뭐 저도 되게 엄살도 많고 아픈 거 잘 못 참는 편인데 수술할 때 겁 잔뜩 먹고 이러다 잘못되면 어쩌지? 이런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. 하지만 전부 다 제 오해였습니다. 간호사 언니들하고 시술해주신 의사 선생님 손도 잡아주고 너무 아프면 바로 수면 마취 들어가게 해준다 하더라고요. 다른 사람들은 다 참으시는데 제가 워낙 겁이 많아서 전 바로 수면 마취 했습니다. 안 그래도 살도 붓고 혈관도 약해서 링겔 꽂아줄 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 제가 다른 병원을 가도 혈관 못 찾았었다고 다 그러시는데 여기는 바로 잘 해주시더라고요.
당연히 바로 수면 마취 들어갔기에 시술 도중에 아팠던 느낌이나 뭐 그냥 느낌 자체가 거의 없었어요. 깨어나서 너무 어지럽다고 하니까 따뜻한 물로 가져다 주시고 달달한 카라멜까지. 무서워하고 겁먹었던 제가 다 창피하더라고요. 그만큼 병원에 있는 모든 분들이 정성을 다해서 잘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사후관리도 꾸준히 받고 제 배는 수술 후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말 그대로 홀쭉해졌어요. 제일 좋아하는 건 남자친구죠. 뭐가 좋다고 맨날 배 만져주고 이쁜 옷도 사다 주고 뭐 또 사주고 <laughs> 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. 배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 킬로그램 넘게 빠진 거니까 이만하면 진짜 최고죠. 사실 뭐 허벅지나 팔뚝도 너무 하고 싶은데 제가 좀 겁을 없애고 돈도 더 모아서 하려고요. 그리고 뭐 살만 빠진 게 아니라 배가 들어가니까 가슴도 더 커지고 무엇보다 의사 선생님이 제게 골반을 선물해 주셨습니다. 제가 이제 허리 라인을 잘 요령껏 뽑으면요, 여기는 안 뽑고 여기는 뽑으면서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줄 수가 있거든요. 그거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. 어, 진짜 이만큼 적었는데 그만큼 웰을 무한 사랑, 신뢰한다는 거겠죠. 모두들 웰이 원하세요. <laughs> 이렇게 써주셨어요. 사실 이런 후기 정성껏 써주시면은 수술해주는 의사 입장에서도 약간 감동받게 되거든요. 어, 후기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 이게 우리 지방 흡입할 때 지방 뽑는 통이거든요. 이제 이렇게 음압을 걸어서, 음압이라고 하는 게 양압을 밀어내는 거고 음압으로 이렇게 끌어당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음압을 걸어서 지방을 약간 곤죽을 만들어요. 약간 무서우신가? <laughs> 우리가 이제 쉽게 어떤 식으로 설명을 드리냐면요. 우리가 때 밀 때 바로 때 밀면 때 안 나오잖아요. 일단 물에 불리고 잘 나오도록 비누칠도 하고 하잖아요. 그런 거랑 비슷한데 일단 내가 수술할 부분에 tumescent라고 하는데요. 그 마취 약물에 적십니다. 그러면 이제 지방 세포가 흐물흐물해지면서 약간 세포막의 변화가 생기고 후루룩 잘 나올 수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. 그럼 그 상태에서 뭐 여러 가지예요. 뭐 초음파를 써가지고 지방 깨뜨리시는 분도 있고 고주파라든지 레이저 쓰시는 분들도 있고, 어쨌거나 지방을 잘 나올 수 있는 상태를 만든 다음에 여기에 cannula를 연결을 해서요. 여기 선을 타고 후루룩 이렇게 지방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게 보여요. 이 통이 이만하고 지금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이도록 해놨는데 여기 이거 다 뽑으면 이천팔백 씨씨거든요. 근데 아까 사진 속에 그 분은 사천 가까이 뽑으셨어요. 저희 사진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뽑고 나면 많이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요. 원장님 저 지방흡입 하고요. 몇 킬로 빠져요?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근데 사실은 지방은 부피가 되게 크고 질량은 작아서 우리가 이거 두 통 까뜩 뽑아도요. 사 킬로그램 안 빠져요. 뭐 물 때문에, 뭐 마취 때문에 오히려 다음날에 살 더 쪄 보이실 수 있고, 물이 뭐 부기가 다 빠진 다음에도 몸무게는 이 통, 두 통 다 뽑아도 한 이 킬로그램 그 정도밖에 안 빠지시거든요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두 통 뽑으시면 라인은 정말 많이 좋아지십니다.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말로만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좋아하는 그래프, 도표로 정말 살이 빠지는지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수술하신 분 인바디를 보면서 정말 얼만큼 좋아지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이분은 백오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셨고요. 몸무게는 오십사 점 이 킬로그램 나가셨어요. 그리고 뭐 다른 건 다 빼고, 음, 체지방량이 십오 점 오 킬로그램셨네요.
그래서 어, 비엠아이가 이십일 점 칠, 그리고 체지방률이라고 하죠. 몸무게 대비 체지방, 지방이 얼마인가? 그걸 봤더니 이십팔 점 칠이셨어요. 물론 이건 환산치라서 정확하진 않는데 영 점 팔삼이셨죠. 그리고 이제 이십칠 일 날 하고 나서 이십팔 일에 음, 정말 좋아졌는지 인바디 확인을 하신 거거든요. 다음날 우리 드레싱을 해드려야 되니까 오신 거예요. 그런데 보면은 몸무게는 오십사 점 이에서 오십삼 점 구, 별로 변화가 없으시죠. 이건 왜 그러냐면 실제로 지방이 빠졌긴 한데요. 그 다음날은 부기가 있거든요. 저희가 아까 tumescent라고 하는 용액으로 적셔서 지방을 뽑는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아직 몸무게가 좀 덜 빠진 거예요. 이분은 한 삼백 그램 빠지셨는데요. 어떤 분들은 처음 몸무게보다 약간 늘어나 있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런데 인바디를 자세히 보면 어떻게 되냐면 체지방량이 십오 점 오 킬로그램였잖아요. 그런데 수술하고 나면 십이 점 칠 킬로그램가 됩니다. 그래서 복부 지방이 이십팔 점 칠에서 이십삼 점 육, 체지방률이 이십팔 점 칠에서 이십삼, 이런 식으로 오히려 몸무게는 거의 변화가 없는 상태에서도 지방이 거의 한 삼 킬로그램 가까이 빠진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지방 흡입을 인바디 수치로 보여드리는 그런 내용이었고요. 하나 더 보겠습니다. 이분은 수술하기 전에 몸무게가요 오십구 점 팔이셨네요. 저희 수술 보통 아침에 하거든요. 지방 흡입은 오전 수술을 많이 해요. 열 시 삼십 분에 인바디 찍고 이제 수술 들어가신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지금 다음날 오신 거거든요. 열 시 이십삼 분에 찍었네요. 이분 보면은 처음에 몸무게가요 오십구 점 팔 킬로그램셨어요. 근데 이분은 배하고 팔하고 동시에 흡입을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다음날 보면 이분도 몇백 그램밖에 안 빠졌죠. 왜냐하면 지방은 뺐지만 부어있기 때문에 그래요. 구 점 팔에서 팔 점 칠, 거의 한 오백 그램 정도밖에 빠지지 않으셨어요. 근데 이분 인바디를 보면 체지방량이요, 처음에는 십팔 점 일 킬로그램셨거든요. 그런데 다음날 수술만 하고 나면 바로 십사 점 구 킬로그램, 거의 뭐 한 삼 킬로그램 이상 그렇게 빠지셨죠. 그래서 체지방률이 삼십 점 이에서 이십오 점 사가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만큼 지방이 빠지신 거고, 몸무게가 이 정도 빠진다 그러면 사이즈도 더 많이 줄어들거든요. 어, 이런 점이 있고요. 그리고 지방 흡입에서 가장 제가 설명을 중점적으로 드리는 부분이 뭐냐면, 지방 흡입은 우리 몸에 예를 들어서 배에 지방세포가 백 개 있었다고 했을 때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백 개가 그대로 있어요. 그리고 커다랐던 사이즈가 줄어들어서 살이 빠져 보이거든요. 근데 지방 흡입 같은 경우에는 이 백 개 중에서 한 오십 개를 빼줍니다. 그럼 오십 개밖에 안 남죠? 그러니까 살이 배는 다시는 안 찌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배가 제일 고민이고 다른 어떤 부분보다도 배만 많이 나왔다. 난 다른 부분은 뭐 그냥 참아줄 수 있는데 허벅지가 너무 크다. 아니면 뭐 라인이 여기만 튀어나왔다. 그런 부분들이 그 부분만 해결해 주시게 되면 나중에 그 부분이 살이 안 찌니까 이 효과가 계속 간다고 하겠습니다. 다른 사진 하나 더 보겠습니다. 이분도 저희 병원에서 관리하시고 운동하고 식이조절도 하고 비만 주사도 받고 하신 분이었는데요. 시술 마지막 정도 단계에서 오십팔 점 칠 킬로그램셨어요. 그리고 키가 큰 편이시네요. 백육십팔 정도 되시고 날씬하시죠? 그리고 골격근량이 이십삼 점 구, 체지방량이 십사 점 구. 이 정도면 체중하고 골격근, 체지방이 일자로 보이면 좋은 인바디라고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좋은 인바디예요.
비엠아이 이십삼 점 오는 괜찮은 정도고 체지방률 이십오 점 사면은 정말 좋은 인바디거든요. 보통 여자들 삼십 육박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서요. 이십오 점 사면 상당히 좋은 임-, 음, 체지방률이고, 우리 살집 좀 있다, 뭐 중년 여자들 키 작고 그런 경우에는 체지방률이 뭐 거의 뭐 사십 가까이 되시는 분들도 간혹 봅니다. 근데 이분이 나중에 이제 관리를 안 하고 뭐 사정이 있으셨어요. 그래서 집에서만 계시다가 어떻게 되셨냐? 그러면 몇 달 지나지 않았거든요. 근데 몸무게는 사실을 보면은 오십팔 점 칠에서 육십 점 이가 됐기 때문에 어, 별로 살 안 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고요. 골격근이 이십삼 점 구에서 이십일로 줄었죠. 골격근은 오히려 줄어들었고 십사 점 구에서 이십 점 육으로 지방만 오 킬로그램 이상 찌신 거죠. 이런 식으로 체지방이 늘어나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단지 몸무게만 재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인바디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잘 보셨나요? 어, 수술하는 의사는 수술 받으신 분이 수술을 받고 나서 감사 인사 해주실 때 정말 큰 보람을 느끼는데요. 오늘은 그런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